이렇게 역량을 뽐내주는 일도 많죠.
음흠.
자, 좋습니다.
오, 밀어줬습니다. 벗겨냈어요. 다시 한번 내줍니다.
자, 열렸죠.
슈팅!
슈팅 골!
골!
김종진!
선제골 가져가는 경남입니다.
아, 네. 약간은 소극적인 호흡 celebration이 됐는데, 자, 어쨌든 경남이 세트피스 한 방, 그리고 순간 일어났던 속공기회 한 방에서 득점 기회를 제대로 잡아냈습니다.
네. 연속 두 번의 공격하지만 강원보다 경남이 더욱더 효율적으로 득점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네, 자, 실점하지 않는 게 중요했던 경남에게는 지금 이 한 방, 골까지 넣었다라는 건 아주 큰 특이점이 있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하성민 선수가 볼을 끊어줬고 한 번의 전진 패스.
네, 아, 강원이 올라오려고 하던 이 찰나의 순간에는 결국은 약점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데 하성민이 기본적으로 압박 싸움을 대단히 잘 걸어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놀라웠던 공격진 쪽으로의 한 번의 패스가 있었고 김효기도 지금 센스를 좀 발휘해주게 됐고요.
네.
강원은 올라오려던 상황에서 공간을 신경 쓰지 않는, 어떻게 보면 안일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좌우 측면 공간을 열어줬던 게 그대로 실점의 빌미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김종진 선수가 올 시즌 리그 첫 번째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네.
윤석영이 밀고 올라오면서 한 번에 길게 보내줍니다. 키를 넘어갔어요. 오른쪽 측면 빠르게 달려갑니다. 여기서 볼 살려냅니다.
자, 자, 오히려 지금 올라왔습니다.
어, 이겨냈어요. 밀고 옵니다. 내줬어요. 그리고 슈팅!
조재완이죠. 오, 조재완!
골!
조재완! 조재완!
조재완!
와, 네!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놨습니다.
아, 이 선수가 K리그 유월 이달의 선수입니다. 그 품격을 증명하는 조재완의 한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전 옵사이드의 아쉬움을 이번에 조재완이 성공시킵니다.
네. 아, 결국 일방적으로 강원으로 흐름이 좀 이어진 게 그대로 지금 공격의 실마리로 좀 다가왔죠.
네.
그리고 이 상황, 아, 집중력을 끝까지 발휘했었던 이 하나의 선택이 결국 강원의 공격을 가져다 줬다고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간결하게 또 슈팅을 만들어냈던 조재완 선수고요.
네. 결국 박창준의 어떻게든 교체 투입되면서 영향력을 발휘해주는데 이것 또한 김병수 감독의 선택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김병수 감독의 선택이 오른쪽 측면을 조금 더 활발하게 만들었고 왼쪽으로 위치를 바꾼 조재완은 역시 이 위치가 제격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는 특유의 패턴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분명한 기회를 분명하게 잡게 됩니다.
맞습니다.
경남도 일단 최대한 이 경기 이겨야 지금 제주, 인천하고 승점 격차 벌리면서 정말 강등권 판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승점 삼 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기는 게 워낙 절실할 수밖에 없죠.
맞습니다. 공간으로 밀어줬는데 또 한번 끊어냈고요.
자, 이 위치에서 잡았습니다.
이현식.
유리합니다.
이현식 틀어줍니다. 정승용. 정승용 크로스 슈팅!
오! 들어갑니다!
역전골 만들어냅니다.
<laughs> 네!
강원!
역시 막판에는 강원, 막판에는 강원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또다시 머리를 감싸주었던 김병수 감독인데요.
오, 아하, 지금 좀, 네. 일, 그렇습니다.
또 박창준 선수거든요, 지금.
일단은 골이 들어갔던 상황이죠. 앞서 있었다라고 보긴 했는데 최종 판정이 어떻게 날지는 역시나 브이에이아르 조금 더 기다려봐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용주 주심이 지금 건네 듣고 있는데요. 팬들은 득점이 터지고 나서도 이 순간, 이 원샷이 가장 긴장되는 순간일 것 같아요.
오, 들어갑니다.
어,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강원의 역전입니다.
결국 분위기를 역전시키고 있는 강원입니다.
네. 아, 약간 텀이 있긴 했지만 뭐 골은 늦게 인정돼도 골입니다.
네?
네, 그대로 기쁨을 좀 주게 될 텐데, 아, 역시 막판에 강원이 다시금 승기를 좀 잡게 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지금 약간 어, 넘어져 있었던 곽태휘 선수가 라인을 뒤쪽으로 무르게 만들었기 때문에 침투할 때 박창준은 절묘하게 온사이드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대로 일단 골이 좀 들어가게 됐고, 높은 위치에서 볼을 빼앗겼던 것, 경남에게는 지금 그게 결국 화근이 됐는데, 어떻게 보면 경남의 첫 골 장면과 강원의 첫 골 장면 약간은 비슷하게 연상되는 부분도 있죠.
네. 음흠. 네. 이렇게 되면서 박창준 선수가 올 시즌 리그 득점을 성공시키게 됩니다.